여러분의 선택을 통해 새로운 결과를 낳는다. 퀀틱 드림의 여러 인터랙티브 무비 게임이나 텔테일의 여러 게임들, 그리고 라이프 이즈 스트레인지 시리즈나 슈퍼매시브의 여러 게임들 하면 떠오르는 주제이기도 하죠. 이런 다양한 분기 선택들은 시청자 입장에서 자신의 선택에 따라 결말이 달라지게 되어 새로운 스토리를 경험해 볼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앞으로의 사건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큰 흥미를 자극시켜주는 장르이기도 합니다. 여기 또 새로운 인터랙티브 무비 형식을 다룬 게임이 등장하였는데요. 이런 아트 스타일도 독특해 보이실 겁니다. 저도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아트라서. 바로 인테리어 나이트 스튜디오의 As Dusk Falls라는 작품입니다. 참고로 이 인테리어 나이트 스튜디오는 이전 퀀틱 드림의 베테랑 개발자이자 헤비레인과 비욘드 투 소울즈의 리드 디자이너였던 캐롤라인 마시얼이 이끄는 40명 규모로 이뤄진 스튜디오라고 해요. 그런 그녀가 맡은 작품이라 그런지 게임 플레이는 일반적인 인터랙티브 무비 같은 형식이에요. 액션 시퀀스에서는 수많은 QTE가 남발하고 여러 분기가 나뉘어진 대화 선택과 거기서 드러나는 여러가지 엔딩들까지. 하지만 역시 이런 게임일수록 내러티브 구성이 탄탄해야죠. 애즈 더스크 폴즈의 스토리는 어느 두 가정의 몰락과 고난, 사랑, 희생을 그린 인간의 삶에 대한 내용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게임은 약 30년 전 새크라멘토에서 비행기 정비공으로 일했던 평범한 가정의 아버지인 빈스 워커가 항공사의 업무사고로 인해 소송에 휘말리게 돼 결국 일을 그만두게 되었고, 그의 가족과 함께 세인트 루이스로 새 출발을 하려던 도중 갑작스러운 차량 사고가 발생하게 돼 애리조나에 잠시 발이 묶이게 됩니다. 그는 그렇게 애리조나의 한 인적 드문 데저트 드림 모텔에 잠시 들러 시간을 보내고자 했지만 그의 불행한 시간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와 차량 사고를 일으켰던 주범인 홀트가의 삼형제들과 만나게 되는데, 여기서 삼형제들은 각자 총을 들고 모텔 내에 있는 사람들을 위협해서 인질로 사로잡게 됩니다. 사실 이 삼형제들도 자신들만의 사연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냥 모텔을 털러 온 것은 아니고 경찰들을 따돌리기 위해 잠시 들른 것 뿐이었는데요. 이 사건 이전에 아버지의 빚을 갚기 위해서 집을 가출하고 지역 보안관 단테의 돈을 털러 그의 집으로 침입하였지만 결국 단테에게 딱 걸리게 되자 도망자 신세가 되어버립니다. 그렇게 잠깐 들르게 된 것이 하필이면 워커가 머무를 예정이었던 이 데저트 드림 모텔이었던 것이죠. 여기서 홀트가와 워커가의 수많은 갈등과 접선을 보여주며 이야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뭐 그 뒤는 좀 스포일러이니까요. 뭐 가급적 말은 줄이도록 할게요. As Dusk Falls는 이런 적대자와 희생자들 간의 두 개 관점에서 진행되는 분기형 범죄 스릴러 작품입니다. 폭력적인 아버지 밑에서 자라왔지만 언젠가는 이 집을 떠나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고 싶은 10대 소년인 제이 홀트나 새로운 삶을 시작해보려고 계속 도전해보는 아버지 빈스 워커, 그리고 언제나 희망차고 밝은 소년인 애쉬 왈레마, 그리고 그 사건 뒤로 PTSD를 앓게 된 조이 워커 등 뭐 각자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의 숨겨진 30년 전 이야기들을 미래와 과거를 오가면서 전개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게임 자체가 범죄 스릴러라고 하지만 의외로 가정폭력이나 결혼 후 스트레스 등 몇몇 누구에게 있을 법한 그런 현실적인 인간들의 삶도 보여주기 때문에 약간의 그런 휴먼 드라마 같은 느낌도 좋습니다. 또한 이 게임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바로 이 독특한 아트 스타일이었는데, 실제 배우들의 여러 표정들과 움직임들 중 가장 잘 나온 것들을 따오고 직접 색을 칠해서 입혔다고 하거든요. 실질적으로 이건 진짜 매우 인상적인 아트를 표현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약간 그래픽 노블을 연상시켜줘서 만화를 보는 듯 싶었는데요. 여기다 성우진들의 연기도 훌륭해서 아무리 정지된 아트라고 쳐도 그 캐릭터가 어떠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완벽하게 전달이 이뤄지기도 해서 성우들의 연기도 정말 대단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전 한국 더빙으로 들었는데 한국 더빙 퀄리티도 장난 아니에요. 네, 진짜 다들 연기가 훌륭합니다. 대신 번역이 좀 문제라 <laughs> 생각이 들었는데 더빙은 몰입감을 확실히 높여줘서 진짜 좋았어요. 특히 여기서 등장한 배우들도 꽤나 유명한 배우들이에요. 네, 헤비레인을 즐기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는데 그 사설 탐정으로 출연하셨던 스캇 형사를 맡은 샘 더글라스가 홀트가의 아버지로 등장하게 되고요. 리터널의 셀레네와 히트맨의 다이애나 번우드를 맡으셨던 제인 페리가 홀트가의 어머니로 등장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표정 연기가 다들 일품이에요. 완벽하게 게임의 장면과 그 대사를 어떤 식으로 전달하는지 터득한 듯 싶어 보였습니다. 역시 다들 짬이 높으셔서 그런 건가? <laughs> 애즈 더스크 폴즈는 마치 넷플릭스의 6개 에피소드로 꾸려진 하나의 시즌 드라마를 보는 듯 싶었습니다. 브레이킹 배드나 더 와이어 같은 느낌을 준 작품이었는데 이런 범죄 드라마를 꽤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취향 저격이지 않을까 싶었던 타이틀이었어요. 물론 이 게임은 영화를 한 편 보는 듯 싶은 인터랙티브 무비 게임이라 뭐 어쩔 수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QTE는 이제 너무 식상할 따름이었어요. 진짜 조작이 너무 간단하고 쉬워서 좀 허무했고 상호작용할 수 있는 요소도 사실 별로 많이 없었습니다. 한 배경에서 대략 4-5개 정도 물건을 상호작용해볼 수 있었지만 이런 것들이 사실상 모두 흥미롭진 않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방금 전에 말했던 이런 훌륭한 아트 스타일들도 초반에 좀 난잡하고 액션도 좀 다소 심심해 보여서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어 보였고 스토리의 흐름도 뒤로 가면 갈수록 느슨해져가지고 점점 루즈해질 수도 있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PC 기종에서는 프레임이 30프레임으로 제한되어 있어서 기술적인 결함이 좀 보이기도 했어요. 현재 이 게임은 엑스박스 게임 패스 Day 1으로 설치가 가능하니 한 번쯤 궁금하면 실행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GAME COLOR의 빅비였습니다. 구독과 추천을 통해 앞으로 나올 최신 게임 소식과 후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